지금까지 이런
지금까지 이런 지금까지 이런.
아, 슬슬 식품위생직 공부해야 되는데.
어디 학원 갈지 정했어?
아, 어딜 가야 되지?
으이? 아직도 고민 중인겨? 네! 대대손손 식품위생직의 명물 중에 명물이 있다는데 방! 방금 내가 듣고 온 것이 있어. 아무도 안 알려주는겨. 여사 합격자가 허벌나게 많이 나왔단 게. 고! 그것이 바로 장미 언니와 병일이 오빠가 함께하는 대방고시여라. 어? 시! 시방 아직도 신청 안 한겨?
개강이 언제라고?
유월 초 대개강!
또 뭐가 있는겨?
프리패스 전액 환급! 올해도 대방고시와 함께!